예, 오늘은 레위기서 칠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레위기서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는 속건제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속건제의 규례는 지극히 거룩하다고 말씀합니다. 속건제의 제물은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잡았습니다. 속건제의 제물 중 피와 기름과 콩팥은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의 것은 제사장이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속건제에 있어서 강조하는 것은 실천입니다. 회개만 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 열매가 따라야 합니다. 실천이 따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난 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상에 대한 실천을 고백합니다. 속건제는 실천을 통한 보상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 지극히 거룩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실천하는 것이 그러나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정성껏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만큼 정성을 다해 말씀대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는 다섯 장밖에 안 되는 책입니다. 그런데 행함을 얼마나 많이 강조하는지 모릅니다. 야고보서는 모두 백팔 절인데 절반인 오십사 절이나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말씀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주님의 몸인 떡과 주님의 피인 잔을 마셨으면 야고보처럼 실천적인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매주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았으면 삶의 현장에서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성령의 역사 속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죄를 멀리하고 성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속건제의 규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를 보면 화목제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과 친교를 나타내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세 가지 경우에 드렸는데, 첫째, 주신 은혜와 축복에 대한 감사로 드리는 감사제인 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둘째는 이루어진 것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드리는 감사의 예물인 서원제인데 네바다라고 합니다. 또한 셋째는 그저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자원제로서 네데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화목제를 히브리어로 살롬이라고 하는데 평화라는 뜻이면서 기쁨, 행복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행복을 회복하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를 감사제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입니다. 기름 섞은 무교병, 기름 바른 무교병, 기름 바른 과자를 감사 희생과 함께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무교병은 누룩 없는 떡을 말합니다. 희생은 형편에 따라 소나 양이나 염소를 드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제사의 방식은 다양한데 다양한 방식으로 감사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는데 범사란 모든 일을 말씀합니다. 미국 국회 도서관에 아주 이색적인 책 한 권이 들어옵니다. 책 제목이 백만 번의 감사입니다. 책의 내용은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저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문장만 백만 번이, 백만 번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텍사스의 한 실업가가 출판, 출간한 것입니다. 이분이 책을 출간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감사한 마음이 생기고 감사한 일을 느낄 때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썼다고 합니다. 그는 백만 번이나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쓴 종이를 책으로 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만나는 사람들과 거래처다, 거래처마다 주고 그 스스로가 복을 엄청나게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행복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주일 감사헌금을 드려보세요. 일생 동안 계속해보세요. 감사의 예물로 하나님께 봉헌해보세요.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깊이 체험할 것입니다. 골로새서 육 장 이 장 육 절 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시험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언제나 세 가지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먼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에 감사하는 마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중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말씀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두 번째, 서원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결단의 제사를, 결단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겠습니다. 이런 서원의 결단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누군가 시켜서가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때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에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자원하는 봉사, 자원하는 희생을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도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은 즐겨하고 기뻐하는 자를 축복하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억지로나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몸도 우리의 재능도 즐겨내고 기쁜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넘치는 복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 가는 길이 너무 두렵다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지 못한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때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며 기도해 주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떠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며 임종했다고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맡은 일을 감당할 때 우리의 임종도 기쁜 마음으로 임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실천하는 마음, 감사하는 생활이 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만족함을 누리는 복된 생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일의 온 성도들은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기도를 실천하고 헌신을 실천하고 하나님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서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 화목하는 관계를 이루고 사랑과 화목하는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자원하는 심령으로 결단하는 심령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